저 장갑 사러 왔는데요.
네. 장갑이요?
네.
몇 호 끼세요?
어, 모르겠어요.
네? 자, 장갑 서비스 드릴게요. 자, 몇 호 드릴까요? 이십사 호요?
네.
제가 봤을 때 이십이 호 같은데요?
이십사 호 주세요.
이십사 호? 어, 이십이 호인데. 아무리 봐도 이십이 호인데. 안녕하세요, 얌체볼입니다. 내 골프화 사이즈는 아는데 골프 장갑 사이즈는 모른다? 아, 좀 문제가 있죠. 어떻게 보면은 정말 무심하게 지나갈 수 있는 골프 장갑입니다. 하지만 이 골프 장갑이 골프의 경기력에 어마어마한 영향을 끼친다는 거 혹시 아시나요? 첫 번째, 이 골프 장갑은 소중한 제 손을 보호해주죠. 그리고 두 번째, 그립을 잡았을 때 미끄러움을 방지해줘요. 또 지지할 수 있는 힘이 생기죠. 그러면서 안정된 스윙을 만들어주는 게 바로 골프 장갑이에요. 그러니까 이 골프 장갑 너무 커도 안 되고 너무 작아도 안 돼요. 그럼 지금부터 제가 본인 손에 맞는 골프 장갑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여성용 같은 경우는 보통 십팔 호에서 이십일 호까지 나옵니다. 특정 브랜드 같은 경우는 이십이 호까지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남성용은 이십이 호에서 이십육 호. 정말 손이 크신 분은 이십팔 호도 있는데 저는 한 번도 본 적은 없어요. 그리고 남성용은 왼손, 한 손 장갑으로 보통 출시를 하고요. 여성용은 손을 보호하기 위해서 양손으로 출시를 하는데요. 한 손 장갑만 출시하는 브랜드도 있습니다. 이거는 어떤 룰은 아니에요. 뭐 양쪽을 끼던 한쪽을 끼던. 근데 저 같은 경우 좀 있어 보이려고 계속 한 손 장갑을 꼈단 말이에요. 왼손 장갑을. 그러니까 아, 보이시나요? 손 색깔이 <laughs> 오른손은 새까맣게 탔어요. 또 주름도 더 많이 생기는 기분이 들어서 되게 속상하더라고요. 아무리 관리를 해도 골프를 많이 치는 시즌에는 해를 많이 보기 때문에 손 보호를 위해서는 올해부터는 저는 양손 장갑을 낄 예정입니다. 장갑 사이즈의 측정은 기본 왼손 기준으로 합니다. 여기서 좌타이신 분은 오른손 기준으로 하시면 되는데요. 손가락을 쭉 폈을 때 이 가운데 손가락과 첫 번째 주름까지의 길이를 재주시는 거예요. 이게 손바닥 길이고요. 이렇게 쫙 둘레를 했을 때 또 센치 기준이 나오는데요. 주름에서 첫 마디까지 저는 십칠 센티미터가 나오는데요. 그럼 표에서 한번 볼게요. 어, 십육 점 오에서 십칠 센티미터, 바로 십구 호네요. 저는 제 사이즈가 십구 호 장갑인 거예요. 여기서 보시면은 남성용 보통 이십삼 호 굉장히 많이 쓰시는데요. 이십삼 호 같은 경우는 십팔 점 오 센티미터에서 십구 센티미터이신 분들이 이십삼 호를 선택하시면 돼요. 손 둘레가 이 길이보다 일 센티미터가 더 길다? 이런 경우에는 한 치수 크게 선택을 하셔도 돼요. 왜냐면 복손이라 그러죠. 여기 두께가 두툼하신 분들이 있어요. 이분들 같은 경우는 이 폭이 작을 수가 있어요. 장갑이. 신발도 제가 이백사십을 신는데요. 이백사십도 각 브랜드마다 다 달라요. 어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와이드 스타일이고 어떤 브랜드가 또 조금 얄쌍하고 좀 작고 이렇게 나오는데 장갑도 마찬가지입니다. 미국 회사, 일본 회사 나오는 브랜드마다 사이즈가 조금씩은 달라요. 하지만 본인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장갑 사이즈를 알고 계신다면 너무 크거나 너무 작지는 않아요.
장갑을 구매를 하실 때 저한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한 치수 작은 거 주세요. 어차피 늘어나잖아요. 이런 말씀 많이 하세요. 양피 같은 경우는 맞습니다. 늘어나요. 하지만 하피는 늘어나는 정도가 양피만큼 크진 않아요. 작은 사이즈, 늘어나기 전에 그 전까지 사용하는 이 장갑은 손가락 손가락 사이 마디가 들뜨게 돼요. 그리고 이 바닥도 뜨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문제점이 뭐냐? 그립을 잡았을 때 접지력이 떨어져요. 그리고 또 장갑이 좀 큰 사이즈를 사용을 했다. 이 가죽이 너무 여유가 생기면서 그립이 돌아가게 됩니다. 물론 장갑이라는 거는 뭐 소모품이고 그냥 간단하게 쓰고 해도 되겠지만 정말 중요하거든요. 장갑과 그립의 밀착력에 따라서 경기력의 차이가 정말 어마어마해요. 비 오는 날은 양피 장갑은 미끄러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양피를 고집하시는 분들은 여러 개 준비를 해서 젖으면 교체를 해서 사용하시는 골퍼분들도 계시고요. 하지만 비, 눈, 땀이 많으신 분들은 오히려 비땀에 강한 이런 벨세무 장갑이 훨씬 좋아요. 이 벨세무가 아니다. 그럴 경우에는 오히려 하피가 더 좋을 수 있어요. 하피 장갑을 비장갑이라고 표현하시는 분들도 있으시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비가 눈이 오는 날에는 이 장갑 체크도 꼭 신경을 쓰셔야 돼요. 아, 그냥 있는 장갑 보면 대충 쓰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세요. 그런데 정말 본인이 원하는 가죽 두께감에 길이감에 촉감을 정말 중요하게 생각해서 그 브랜드만 찾는 분들도 있어요. 왜일까요? 정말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아, 또 제가 앞서 말씀을 못 드렸네요. 여기 장갑 사이에 구멍이 왜 났어요? 이거 바꿔주세요. 불량품이에요. 말씀하시는데 통기성과 유연성을 위해서 골프 장갑은 여기 사이사이에 이렇게 구멍이 나 있습니다. 또 손톱이 기신 여성분들, 저도 네일을 해서 손톱을 좀 기는데 손톱 길이 때문에 장갑 사이즈 선택이 너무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어떤 브랜드 같은 경우는 손끝이 잘려서 나오는 장갑도 있더라고요. 패션 장갑인 것 같은데 골프 장갑에도 그런 장갑이 있습니다. 아니면 저는 진짜 장갑을 끝에 자른 적도 있어요. 그만큼 <laughs> 네일이 중요하신 분들은 그런 방법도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고요. 한 가지, 저는 그립을 잡는 이 세 개의 손가락은 손톱을 기르지 않아요. 가끔 오해를 하시는데 절대 기르지 않습니다. 손톱이 날아가서 한번 고생을 했어요. 절대 기르지 마세요. 골프 치시는 여성분들. 이게 골프의 가장 기본적인 상식이에요. 그런데 골프 장갑을 여쭤봤을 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을 좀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나요? 좋았다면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후기 댓글도 꼭 남겨주세요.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내 손 가져가. 지나가세요. 잘 갑시다.